우선 군복을 입고 계시는, 어, 저희가 우리 해병대 전우회 본대 기동대, 어, 요원들입니다. 어, 그리고 맨 앞에 계신 우리 저 사복 입은, 어, 분 초대 포항시 해병 전우회 회장님이신 이동대 회장님 오셨습니다.
필승.
이후에 우리 우, 이, 일일이 다 소개를 드리면 시간상 하니까, 어, 명칭은 생략하고 호명은 생략하고 하겠습니다. 운영위원회에 참석하셨고 특우에 참석하셨고 원로에 참석하셨습니다. 자문위원회에 참석하셨습니다. 그다음 의회 분회가 참석을 하셨습니다. 어, 그다음에 우리 종교원에서 원진사 자신스님 참석을 하셨습니다.
필승.
어, 회견 순서는, 어, 이제 소개를 마치고, 어, 다음에 우리 회장님 인사 말씀 겸 성명서 낭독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처서의 날씨가, 처서가 지났음에도 폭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아, 다행히도 오늘 오후에 비 소식이 있다니까, 아, 한결, 한결 다행입니다. 어, 절기들이 이제 가까워질수록, 어, 날씨는 아마 수그러들지 않겠나. 아, 모두가 참고 견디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지금부터, 어, 포항시 해병대 전우회 일 군단 창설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고한중 회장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필승! 예, 먼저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신 어, 기자님들하고 그리고 포항시 관계자님들 그리고 많이 참석해 주신 원로 선배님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지금 현 시국에 어, 우리 중앙에서도 해병대 관련된 뉴스로 늘 예, 뭐 뉴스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저희 포항과 관련된 해병대와 관련된 내용이 많다 보니까 저희들 내부적으로 많은 우리 회원들이 고민을 하다가 토론 중에 이런 좋은 안이라고 생각하여 오늘 이렇게 설명서를 발표하게 됐습니다. 이 부분은 예, 제가 먼저 말씀드릴 거는 이거는 순수하게 포항시 해병대 전우회 저희들이 국-, 현재로서는 저희들의 안입니다. 중앙회와 해병대 사령부라든가 기타 등등 예, 나머지 단체하고는 전혀 협의된 바가 없으니까 오늘로 시작해서 이 안이 정말 국가와 민족, 해병대와 저희 전우회 발전에 도움이 되고 특히 포항 경제에 도움이 된다 하면 여기 관계되신 분들, 전문가들과 많은 분들이 참여하여 좋은 결실을 이룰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사단법인 포항시 해병대 전우회 성명서를 발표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해병대 준 사군 체제 전환의 실천으로 포항 해병대 일 군단 창설을 강력히 촉구한다. 대한민국의 안보 환경은 급변하고 있으며 북한의 핵 위협은 갈수록 심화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우크라이나 전쟁에 북한군 최대 십만 명이 순환 참전하여 실전 경험을 쌓고 있다는 보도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군 구조의 혁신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국가적 과제입니다. 정부가 추진하는 자주국방과 전시작전권 이양의 중장기적 과제에 맞추어 우리 사단법인 포항시 해병대 전우회는 팔만 회원과 함께 해병대의 독립성과 전략 기동성을 강화하는 준사군 체제 전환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그 핵심 과제는 바로 포항 해병대 일 사단을 확대 개편하여 해병대 일 군단을 창설하는 일입니다. 이미 언론에 확인된 국정기획위원회 보고자료에도 해답은 제시되어 있습니다. 해병대의 병력과 전략자원 확충 없이는 준사군 체제는 불가능합니다. 정부가 공약한 해병대 사성장군 임명과 회관 건립을 시작으로 먼저 실추된 해병대의 사기와 위상을 회복해야 합니다. 나아가 장기적으로 병력과 장비를 확대하여 준사군 체제를 완성하는 것이야말로 국가 안보를 지키는 초석이 될 것입니다. 해병대는 삼면이 바다인 대한민국의 지리적 특성과 현대전 양상을 고려할 때 국가전략기동부대로서 반드시 강화되어야 합니다. 현재 해병대 일 사단은 신속 대응과 지역 방위를 맡고 있지만 이를 해병대 일 군단으로 격상시켜야 국가 안보의 새로운 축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습니다. 특히 포항은 해병대 일 사단이 주둔하고 있는 최적지입니다. 오천읍과 장기면 일대에 이미 국방부 소유의 부지가 충분히 확보되어 있으며 어, 또한 인프라 또한 현실적으로 가능합니다. 해병대 일 군단이 창설될 경우 병력은 현재 이만 팔천여 명에서 약 사만 명으로 증강되며 이에 따라 포항 지역에는 최소 일만 명 이상의 인구 유입 효과가 기대됩니다. 더 나아가 정부가 추진 중인 육해 공군 사관학교를 통합 국군사관학교 창설 시 해병사관학교를 함께 포항에 창설 유치할 수 있다면 포항은 안보도시로서의 위상을 한층 더 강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해병대 일 군단 창설은 단순한 군조직 개편을 넘어 포항을 K-방산의 거점으로 육성하는 전략적 기회이기도 합니다. 방위산업 발전에 강력한 시너지를 낼 것입니다. 국가가 포항을 방산특구로 지정하고 행정적, 재정적 지원을 병행한다면 포항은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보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사단법인 포항시 해병대 전우회는 해병대 준사군 체제 전환과 해병대 일 군단 창설이 국가안보 강화와 지역경제 발전을 동시에 이루는 중대한 기회임을 확신합니다. 이에 우리는 팔만여 회원과 함께 그 당위성을 널리 알리고 포항시민과 함께 목표 달성을 위해 모든 노력을 다할 것을 분명히 밝힙니다. 국가에서 경제는 먹고 사는 문제이지만 안보는 죽고 사는 문제라 했습니다. 지금과 같은 어려운 시기 포항이 가진 철강산업의 힘과 해병대라는 안보자산으로 이 위기를 극복하고 제이의 도약을 이룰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해병대 일 군단 창설은 국가안보의 열쇠이자 새로운 포항의 미래를 여는 문이 될 수 있습니다. 정부와 국회는 현실적이고 실천 가능한 준사군 체제 전환의 방안으로 포항 해병대 일 군단 창설을 조속히 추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육일 사단법인 포항시 해병대 전우회 회원 일동 이상입니다.
이게 이제 뭐 선언적 의미로 여기 이제 성명서 낭독에 그칠 것인지 아니면은 후속 조치로 어떠한 뭐 계획을 갖고 계신지 후속 뭐 그 계획 좀 한번 말씀 좀 해주시겠습니까?
예, 저희들은 오늘 이 기자회견 겸 성명서 발표는 저희 포항시 해병대 전우회 차원에서 예, 이 포항 시민들에게 대호소하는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 의회와 시 그리고 어, 포항에 관련된 해병대 군 관계자들하고 이 중지를 모아서 뭐 포럼이나 토론회 그리고 거기에서 또 좀 더 큰 의지를 모을 수 있으면 저희들은 대시민 홍보부터 시작하여 예, 점점 확장해서 중앙으로 그리고 중앙부서에 어, 정부 부처에 저희들 의지를 전달하는 역할을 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기자회견 겸 성명서 발표가 그리고 시와 관계자들의 여론도 저희들이 먼저 살피고 그리고 의견도 더 받을 수 있는 그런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이후로 예, 저희들 역할을 또 확대시켜 나갈 의지입니다. 이상입니다.